안녕하세요. 저는 현실적이고 솔직한 성 이야기를 하는 성교육 강사 심에스더라고 합니다.
네, 저는 프리랜서 출판 편집자로 일하고 있고 또 정의당에서 지역위 당직을 맡아서 또 일하고 있는 박소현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여섯 살 아이와 동고동락하고 있는 갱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갑자기 나타나서 좀 놀라셨죠? 저희 세 명이 지금 여기에 왜 모였냐? 혹시 왜 모였는지 아시는 분?
잘 모르겠어요.
왜 모였는지 혹시 아세요?
무슨 영상을 같이 본다고 해서 네, 왔습니다.
아, 사실 요새 굉장히 이게 뜨거운 이슈로 떠오르고 있는 키워드가 있어요.
음. 엔번방?
네, 어, 어, 엔번방이랑도 관련이 있고요.
어, 맞아.
또, 네, 범죄랑도 관련이 있고요.
성범죄, 어, 착취.
네, 착취랑도. <laughs> 뭐야, 혼자 모르신다더니 다 얘기하고 계시네.
<laughs> 어, 실수했어요.
거기에 공통된 키워드가 뭐예요?
네. 성?
성?
네! 아, 너무 훌륭하다. 근데 미리 말해준 적이 없는데.
음, 천재?
우리 마치 짜고 치는 것처럼.
맞습니다. 네, 바로 성입니다.
네.
근데 이 성이라는 게 다양한 이슈로 굉장히 막 지금 막 몰아치고 있잖아요.
음.
요새 우리가 좀 다양하고 실질적이고 입체적이고 현실적인 성교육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또 그러다 보니까 한편에서 우리 또 기독교 가치관 안에서 성경적 성교육을 해야 한다.
음.
음.
성경적 성교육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일단 어떤 주제 앞에 그 말이 붙었을 때 뭔가 탐탁지 않은 경험이 많기 때문에 <laughs> 약간
음. <laughs> 어, 그래?
성경적?
한마디로 성경 문자주의적으로 우리가 한번 정의 내려주겠다라는
어, 어.
아,
굉장히 어, 보수적인 입장으로 직관적으로
네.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느껴지네요. 네.
그런, 네.
성경적 하면 우리한테 좀 솔직히 긍정적인 이미지보다도 뭔가 금기시,
네.
음.
하면 안 되고, 하면 큰일 나고, 그리고 죄, 이런 것과 굉장히 딱 직결되는 이미지가 떠오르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도 또 우리가 몰라서일 수도 있어.
네.
그래서 제가 준비했어요.
어.
와.
지금 최근 굉장히 핫하게 떠오르고 있는 성경적 성교육의 선두주자들, 그분들의 강의를 엑기스만 모아서 우리가 함께 지금 보고 정말 성경적 성교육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음. 어. 어. 음.
아, 알겠습니다.
입니다.
질문이 하나 있는데 이분들이 기독교계에서도 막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런 분들이 아니라 정말 호응을 얻고 있는 주류 성교육 강사들이란 말씀이신 거죠?
네. 음. 음. 네. 어, 야, 역시 이렇게 저자셔서 그런지 굉장히 날카로운 질문을 해주셨는데 그렇습니다.
음, 네. 네.
아주 인기를 많이 끌고 있고요.
음.
교회에서 많이 부르시고 그런 분들을 저희가 준비했지 제가 뭐 아무나 뭐 듣보잡
음.
네.
아닙니다.
<laughs> 네.
예. 그러면 저희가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 성징에 대해서 보여주면서 굳이 저렇게 몸을 다 벗겨놓고 저렇게 자세하게 그림을 그려놨죠. 근데 어떻게 해도 충분히 아이들이 인식할 수 있습니까? 뭐 요 정도만 해도 아이들이 다 알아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해도 충분히 아이들이 이 차 성징에 대해서 알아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못
네,
난 모르겠.
알아보겠는데.
저와 같은 일러스트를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laughs> 진짜 모르겠는데?
그 남녀 성기가 삽입된 이런 그림을 이제 아이들에게 보게 하고요.
이 특히 남자 청소년 같은 경우에는 특히 오 학년, 육
이게 문제란 거지?
네, 지금 이게 문제라고.
학년에 이런 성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질 때 이런 것들을 보면 아이들이 어떻게 대할까요? 까까까까꼬 하면서 예, 자기들끼리 뭐 장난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laughs> 까까까 코코코. 아, 지금 카카카코코가 문제라는 걸
그러니까 이런 급진적인 그런 교육들이 지금
음, 네.
인가 봐요.
청소년들의 어, 교육 현장에도 많이 침투했다는 것입니다.
어, 근데 아까 그 벗은 몸 있잖아요.
네.
그게 진짜로 지금 강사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문제라고 느껴져요?
저, 나는 전혀 인류의 모든 사람이 생물학적, 과학적 진리로 저 과정을 겪고 저런 과정을 통해서 탄생하는데 성적이다, 야하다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비논리적이고 그런 고정관념에 쌓여 계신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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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쵸. 음. 그러니까 우리가 벗은 몸을 볼 때 일단 대상화하는 시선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렇지 않아요?
그게 그래서 성경적인 거 아닌가요?
아담과 하와, 예.
선악과를 먹어서 부끄, 벗은 몸이 부끄러, 어?
어.
그렇죠.
그래서 벗은 몸을 부끄러, 어,
야, 성경 모른다더니,
보면 안 되는 거야.
어, 성경적 성교육인데?
성경 모른다더니.
그리고
네.
네네네.
하나님이 ip사귀로 가려주셨는데 가리지도 않고.
가죽으로 가리지도 않고. 저는 일단 제가 성교육 강사잖아요.
네.
아이들이 저런 걸 보면 막 킥킥 하지 않아요.
음.
그리고 킥킥킥 한다고 해도 그거를 부자연스럽게 보는 게 아니라 아, 그럴 수 있다. 왜냐면 우리에게 낯설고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쵸. 음.
그런데 사실은 저것이 킥킥킥 거릴 것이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의 우리의 몸이다. 그걸 대상화하지 말고 너와 나의 몸으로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자 라고
음.
네.
이야기하는 건데.
지금 강의하시는 것 같은데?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아, 죄송해요. 약간 라이벌 의식 돋았나 봐요, 제가.
저는, 저는 초등학교 이 학년 남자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음.
네.
사실 이거에 대해서 다 알려줬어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그렇게 해서 성관계가 이루어진다는 걸 되게 늦게 알았고 되게 충격이었어요.
음. 네.
그러니까 모르고 있었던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피해를 받았다고 해도 인식하지 못하고
음.
음.
그 오히려 그렇죠.
나중에 오히려 커서 깨닫게
맞아요.
네.
된다거나. 예, 그래서 아이한테 이걸 다 알려줬을 때 아이는 뭔가 약간 재밌고 들뜨는 정서는 있지만 굉장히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면서
그렇죠. 그런 부작용이 있죠. 음. 그렇죠. 맞아요.
네.
제대로 알려주는 게 훨씬 좋다.
어, 굉장히 지금 통찰력 있는
네.
네.
말씀을 해주셨어요.
<laughs> 네.
이, 말을 안 해도 되겠는데요? 그럼 다음 영상 한번 보고 바로
네, 네.
좋아요. 네.
넘어가 볼까요?
이 사람이 크리스라고 하는 변호사인데 음란 노트북과 결혼하겠다고 헐떡거리며 돌아다니고
뭐?
음.
헐떡거리면서 돌아다닌다고?
노트북을 끼고 다니면서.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이고. 음.
남자끼리 성관계할 때도 적합한 성관계 기관이 없이도 할 수 있도록 법으로 인정하면서 왜 노트북과 나의 결혼을 인정하지 않습니까?
음. <laughs>
동성애랑 비교하면서 얘기했어요.
아.
아.
음.
이런 차원이 아닌 건데 이걸 거의 사람 보듯이 하는 거예요.
음.
근데 이 사람은 사탄이 좋아하는 인간형으로 스스로를 변개시키는 거예요.
아. 아, 근데 어떡하냐.
사탄이?
정상적인 사람을 품고 하나님의 영혼들을 바라보며 사랑하는 연인을 만나 결혼하고 가정을 형성하고 아이를 낳고 이러한 일련의 활동들을 못하게
음.
아니, 아주 언변이 뛰어나셔.
인간을 극도로
아, 술술술
네.
음란물이 개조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하시는데요. 아니, 근데 이분이 되게 큰 지금 실수를 하고 계세요.
네.
왜냐면 지금 이분이 예로 드신 저 변호사님은 반동성애 진영의 활동가예요.
음,
그러니까 자기랑 같은 편이야.
아!
음, 팀킬이네요.
같은 편.
네, 특히 지금 엑스맨.
이 반동성애 진영에 운동하시는 분이 니네 동성 결혼 합법화할 거면 왜 이거 노트북이랑도 결혼하게 해주지 하면서 이 퍼포먼스로 노트북을 들고 법원에 가서 이야기한 거야.
음. 음. 음.
논리를 굉장히 비약시켜서 한 거네요.
네, 근데 그분도 비약이라서 웃기긴 한데 이분은 또
어, 이분도 또 비약을.
어, 노트북이랑 결혼을 한다니!
완전 틀린 거죠, 지금.
네.
네.
어떻게 이건데 누가 좀 알려드리기는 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저 변호사라는 분은 차라리 어떤 행위 예술가 같기도 하고 <laughs> 어떤 퍼포먼스를 제대로 보여줬다고 생각해요.
드린다고.
이게 좀 더 논리가 비약이 됐지만 근데
네. 네.
네.
이분은 논리가 아예 이탈돼서
어.
맞아요.
그분이 뭘 했는지에 대해서 간파도 못하고 논점이 뭔지도 모르고 있기
음.
음.
때문에 더 마음이 아프네요. 그리고 이분들이 처-, 취하는 방식이 굉장히 영적으로 기독교가 공격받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급한 상황이라는 것을 극적으로 되게 드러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네, 맞아요.
두 영상에서 다 그게 느껴져요.
<laughs> 그쵸.
어휘나 표현이나 지금 너무 황당하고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청중으로 하여금 놀라게 만드는.
음, 음. 네. 자, 그럼 이번엔 또 다음 영상 보시죠.
네.
그리고 저는 되게 듣기 싫은 말이 있어요, 목사님.
뭐, 뭐죠?
가부장제.
네. <laughs>
그 언제적 가부장제야. 지금 애들 교육할 때도 마찬가지인데요.
음.
네네.
야, 너희 집에서 뭔가를 결정할 때 아빠의 의견이 더 중요하니 엄마의 의견이 더 중요하니 그러면 엄마의 의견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네네.
가부장제가 아니고 현실을 보면 가부장제나 마찬가지인데 이 페미니스트들은 제가 시대가 변해도 가부장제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으면 할 말이 없는 거 아닌가?
아, 재밌다.
라는 생각?
네, 그것이 이제 전체 이 세상을
아, 뭔 소리야, 진짜.
이제 규모가 있는 교회, 청년들이 좀 많이 모이는 교회에 침투해가지고 성화랑에서 그 믿는 팬들을 가르치고
침투했대요. 침투. 어떡해.
믿는
있잖아요. 어, 어떤 기독교 단체다라는 어떤 그런 프레임을 씌워서 정말 교회 안에 들어가서 청년들을 갖다가 그렇게 잘못
야.
아이고.
교육을 많이 하고 있고
네.
어, 뭐가 잘못됐다는 거지?
굉장히 많이 활성화가 되어 있잖아요.
네네.
활성화 많이 되어 있어 다행이다, 그래도.
근데 그 말 자체가 되게 안 맞잖아요. 믿는 페미, 믿는 페미가 뭐예요 도대체 믿는 페미가.
그냥 믿는 성도가 돼야 되죠.
그러니까 목사님 말씀하신
<laughs>
<laughs> 아예 목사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과 페미니즘은 맞질 않아요.
너무 재밌어. 왜요?
오.
어, 어, 너무 재밌다.
와, 너무 재밌다 이거 진짜.
너무 재밌다.
근데 야, <laughs> 아니 지금 <laughs> 아니 아니 지금 갱님 이마에 빗금 갔어.
재밌어? 나 지금 화나. 나 너무 화나.
지금 빗금 쫙. 아니요, 왜? 근데 뭐가 화가 났어요?
아, 이 사람들이 페미니즘에 대해서 전혀 알지도 못하면서 약간 페미니즘은 가부장 가부장 약간 꾀꼬리처럼 인식하고 있는 부분.
음. 어, 어, 어.
야, 엄마의 의견이 중요해서 가부장. <laughs>
세 번째 영상까지 공통적인 점이 정확한 정보가 없고 논리가 탄탄하지가 않아요.
음. 음.
차라리 논리가 굉장히 정연해서 얘기를 들어볼 만하고 왜 이런 식의 논리를 세우는지 설득이 되면은 더 뭔가 좀 긴장이 될 텐데.
네. 음. 음.
여성들이 현실에서 겪는 차별이 없, 라는 형태로 얘기를 한 거죠.
그렇죠.
왜냐면 아, 엄마의 의견이 더 중요한 세상이니까.
이미 이제 어, 그러니까.
그 엄마들만 해도 또 약간 경력 단절이라든지 막 이런 여러 가지 차별적인 문제들이 많잖아요.
음. 그렇죠. 음, 음.
근데 그런 것들을 그냥 다 뭉뚱그려서 엄마 의견이 더 중요하지?
맞아. 음. 그러니까.
그 엄마 의견이 더 존중된다는 것은 지나치게 엄마들에게 육아와 양육이 모두 전담되어 있다는 걸 말해주는 것이기도 하거든요.
그렇죠. 예,
맞아요.
그게 가부장제이고.
맞아요.
맞네요. 네.
그러니까 사회, 경제, 문화, 법 이런 다양한 것들 속에서의 여성의 위치나 어떤 힘이나 그런 것들을 좀 고려해야 되는데 맥락 없이 딱 그냥 집에서 엄마 말이 제일 세니까 이 세상은 성평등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나 마찬가지로 좀 아, 이런 얘기를 듣고 진짜 맞네?
음, 음, 음. 음. 맞아요. 진짜. 속상하네요.
생각해보니까 진짜 가모장인데?
나도 엄마.
어, 우리 엄마, 우리 엄마 파워짱 캡틴 마블인데?
<laughs>
이렇게 <laughs> 친구들이 좀 받아들일까 봐 걱정이 되긴 하다.
음.
좋습니다. 그럼 우리가 좀 흥분을 가라앉히고 네.
네.
다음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팬픽은 들어보셨습니까?
어, 이분 또 나오셨네.
팬픽?
우리 십 대는 팬픽을 모르면 안 돼요.
엄청 좋아하는데 저.
요즘에 들어 특히 동성애를 모티브로
아이고, 우리 어머니 심각하셔 지금.
응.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인기 있는 팬픽들은 대부분 진짜 말 그대로 이제 게이 코드로 가는, 예, 게이물인, 근데 코드 정도가
음. 그리고 또
아니야,
아니라
팬픽이면
비엘물이라고.
아예 이제 수위 높은 걸로 가면은 말 그대로
그렇죠. 아, 여기 전문가 있는데.
정정해드립니다.
예.
네.
남자가 성인가 다 그대로 나오는,
네.
음.
내가 좋아하는 이 아이돌 가수가 팬픽이란 노래를 불렀나? 그래서 들어가는 순간에 그게 그만 게이물인 거죠.
그만.
이런 식으로
음.
그만.
해서 굉장히 많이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다 너무
표정.
그렇게 되면 이제 그 여자의 눈빛이
슬프셔.
아이고.
바뀌죠. 어, 엄마 내 방에 이제 그만 들어오세요. 이제 이런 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그래서 이제 아, 가요를 통해 동성애가 유포된다는 뭐 이런 말들, 이런 말들이 이런 루트인 것입니다.
아니, 그만 좀 들어가. 그만 들어가면 되잖아.
제가 생각할 땐 그렇습니다. 이런 것들이 많이 유포되면 우리가 결혼을 많이 장려하고 출산을 장려하지만 이런 것까지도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아, 아니 이게 근데 지금 마지막에 강사분이 이런 얘기 했잖아.
네.
이런 팬픽, 그러니까 게이 코드 많이 접하게 될수록 예, 뭐 이렇게 결혼이나 출산보다도 이렇게 동성애 코드가 더 활발하게 그리고 우호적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그리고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다.
음. 네, 데이트러브. 네. <laughs> 네. 네. 음. 음.
약간 요런, 요런 우려를 표현하셨어요.
네. 그리고 혹시 팬픽을 많이 보면, 팬픽을 많이 보면 결혼을 안 한다라는 어떤 통계 지표 있나요?
네. 왜냐면 저희 때 팬픽이 진짜 완전 정말 꽃을 피웠거든요.
네. 엄청났죠? 네.
근데 지금 그 친구들을 보면 예, 결혼하고 다
네, 결혼했나요?
애 낳고
아이도 낳고 오히려 지금 세대보다도 더 결혼을 활발하게 하고 예, 뭣도 모르고 애도 낳고 결혼하면 무조건 좀 아이를 낳는 게 거의 더 당연시되는 분위기여서
네. <laughs> 음.
음.
팬픽과 상관없이.
그럼 실증적으로 일단 오류가 있는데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이 네 가지 영상을 봤는데 본 사람들이 이제 부모님일 것 같단 말이에요.
네, 지금 영상을 보니까
그럼 부모님이 이제 집으로 <laughs> 돌아가서 할 말이, 야, 교과서 그거 찢어버려.
음.
<laughs> 찢어버려. 어디 벗은 뭐.
음.
방문 열쇠 다.
어, 찢어버려.
그렇지.
어, 그리고 방문 열쇠 다 빼버리고.
어.
너 집에 팬픽 있어 없어?
없어. 그렇지.
야, 하드디스크 다 검사하고.
어.
너 준이버만 해.
그렇지. 이게 언제적 뭐. 그러니까 이게 아이들이 팬픽 때문에 방문을 걸어 잠그는 게 아니라 예, 성장 과정에서
<laughs> 그건 성장 과정에서 일어나는
그쵸.
이제 부모로부터 독립하고 이 정체성을 확립해 나가는 시기에
자의식. 어.
음.
독립적인 공간을 꿈꾸는 게 당연한 건데,
음.
너무 정상이죠.
예, 많은 게 짬뽕돼 있어. 지금 혼재되어
그러니까.
음.
있어서 이제 우려, 걱정이 되는 그 마음도 너무 이해는 가지만 그 걱정 때문에 자연스러운 성장 과정의 모습들도 되게 문제시하고 문제의 어떤 증상처럼 또 이야기하는 것도 사실
음.
네.
이 교육에서 나타나는 큰
음.
네.
문제가 아닌가.
결과적으로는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더 악화시킬 수 있는 성교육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이해해보고 알아도 보기도 전에 차단해버리고 무조건
네. 네.
맞아요.
틀렸다고 이야기해버림으로써 아이들이 정말
음.
맞아요.
고민이 생기고 더 많은 다양한 생각들을 해볼 기회를 막아버리고.
결국에는 소통이 더 단절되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이들이랑 친해지려면 게임을 오히려 해보라고 하고 캐릭터도
음.
음,
얘기도 하면서 접근하면 대화가 되는데 너 게임
음.
음,
중독 아니야 하면서 아이를 윽박지르고 게임은 무조건 되게 잘못된 거라고
음,
음.
생각하면서 막아버리면은 부작용이 더 심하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런 느낌도 좀 들어요.
그러니까요. 질문. 진짜 이분들이 말씀하시는 게 성경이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이 이야기하는 게 맞아요?
음.
그러니까 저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성경적이라는 것이 갖고 있는 치명적인 게 예를 들어서 뭐 성경에서 성폭행 피해자의 문제.
음. 네.
성경에서는 순교를 되게 강조하잖아요.
네.
성폭행 피해자를 교회에서 그러면 순교를 잃었다고 정의할 것인지, 그렇게 정의 내릴 자신이 있는지, 그러니까 성경적이라는 것에 갇혀 있을 때 어떤 문제가 일어나는 것인지 꼼꼼히 진단을 해봤을까?
음. 그러니까 저는 너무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제가 이제 일반 성교육을 막 다닐 때 현실적인 성, 뭐 현실적, 또 이것만큼 막연한 게 없거든요.
내부적으로 통일이 되어 있을까? 음. 음. 맞아요.
그 현실적인 게
그것도 맞아.
음.
뭔데 그 현실적이라는 말을 되게 막연하게 받아들이는 것만큼이나 성경적이라는 말을 되게 좀 막연하게 받아들이면서 이 말씀하시는 분들도 이야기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너무 공감이 되네요.
네, 그래서
네.
그러니까 그걸 뭘 말하는지 되게 막연하고 추상화되어 있고 대상화되어 있는데 그냥 성경적인 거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견지해야 될 것이다 라는 어떤 신심과 연결돼 버려서.
음. 네. 나는 이런 것들이 사실 조회수도 꽤 되고 사실 사람들이 이제 걱정하고 고민하잖아요.
음. 음.
진짜 딱 뭐 검색을 하거나 그러면 이런 자료들이 떠오르면 보게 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받아들일 수 있단 말이에요.
음.
바람이 있다면 우리가 볼 수도 있고 영향을 받을 수도 있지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받아들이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아, 정말 페미니즘이란 게 그런 건가?
네. 음. 음. 음.
이렇게 의심도 한번 해보고 생각해보고.
음.
근데 좀 문제점은 성경이라는 것이 가진 권위,
음.
음.
그리고 교회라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람들에게 굉장히 권위적으로 다가가기 때문에
음. 어, 그 앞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네, 그런 경우들이 어, 내 생각이 좀 다르지만 이건 인간의 생각이니까 하나님 생각 앞에 무릎 꿇어야 되는 게 아닐까.
음. 그럼요.
저는 이 영상에서 말하는 성경적 성교육이란 성경적이지 않다라고 <laughs> 감히 말해보겠습니다.
음. 게, 뒷감당 괜찮으시겠어요?
네. 그러면 저 여기 이렇게 기생충 그 표지처럼 여기
까만 거 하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살아야 하니까.
예.
저는 그냥 공포심을 느끼게 안 하는 거, 그리고 막연한 두려움이 없게 하는 거, 편안하고 말랑말랑했으면 좋겠어요.
네. 음. 음.
그냥 성교육이라는 거.
네. 네. 성이라는 건 사실 되게 즐겁고 아름답고 행복한 건데,
네.
너무 동의되네요.
네, 무조건 이제 잘못된 거, 틀린 거, 나쁜 거, 이거 하면 너 병 걸려 이렇게 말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맞아요. 죄책감을 갖지 않게 하는 성교육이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진짜 좀 고민해 봐야겠어요.
네.
성경적 성교육이란 뭔지, 그리고 이런, 이런 영상을 좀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보고 유포되는 것이 과연 건강한 일인지 고민해 보면서 저희가 오늘 이 시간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